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이번 영상은 왜 윤석열이가 삼십일 일, 그죠? 삼십일 일 매달 마지막 날, 음수입니다. 삼십일 일이 홀수입니다. 삼십일 일, 그리고 일곱 시, 술시에, 술시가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죠. 그 토론을 고집하는가, 방송도 안 하는데, 어? 공중파로 방송도 안 하는데 왜 이걸 고집하는가를 개론적으로 한번 추적을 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추적을 해보겠습니다. 추적을. 일단은 다 지금 팩트를 말씀드리고 맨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지금 이게 이 이, 삼 일 동안 토론 문제 가지고 아주 나라가 뒤집어졌죠. 모든 공중파와, 그죠? 뉴스 채널에서 이걸 바-, 그 방송을 하죠. 아니, 토론을 하는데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어? 왜 안철수를 안 끼워넣느냐? 이 말이죠. 그죠? 안철수가 십에서 십칠 퍼센트 지지율을 갖고 있으니까. 근데 윤석열 측에서 말을 하기를, 어? 어, 처음에 공중파 삼 사가 이십칠 일을 할 테니 이재명하고 윤석열 와라 했을 때 이재명은 가겠다 그랬는데 윤석열이 벤치를 놓고 삼십일 일 날 하자 그랬죠. 그렇죠. 그런데 그게 법원의 그 법원이 이자 토론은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대선이 중요하므로 안 된다. 다른 주자들하고도 토론을 해야 한다 하고 법적으로 판단을 내렸죠. 그렇죠. 그러면은 공중파에서 지금 방송을 할지 안 할지 그거 안 할 확률이 많죠. 그렇죠. 그런데 윤석열은 방송을 하든 안 하든 상관없어. 삼십일 일 날 일곱 시에 해야 되는 못을 박았다는 거죠. 그게 안철수를 배제시키고 이자 토론을 하고 윤석열의 존재감을 부각시키며 이재명을 좁히고 나서 자기가 어, 여론을 장악한 다음에 뭐 안철수도 끼워주겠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지지율을 폭등을 시킨 다음에 대세를 굳힌 다음에 안철수와의 단일화를 갖다가 자기가 기득, 제압을 하겠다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단일화를 하겠다는 거죠. 아니면은 안철수 지지율이 확 빠져버리면은 단일화할 필요도 없고 윤석열이가 국힘으로, 국힘 자강론으로서 대선, 어, 대세론을 몰고 간다. 그건데 지금 그런 현상이 안 일어나고 있죠. 안철수는 그대로 건재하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안철수는 상수라니까요. 끝까지 간다니까요. 그런데 지금 그 단일화 상대로 거론되는 안철수는 단일화 안 한다니까. 그래서 안철수가 안일화를 하자는 거 아니에요. 나로 단일화를 하지 않으면 안 한다는 거 아니에요. 단일화 협상을. 그런데 국힘 얘네들은 어떻게 될지도 몰라. 지금 이재명과 윤석열이가 시소 게임을 하면서 접전이에요. 제가 분석하는 거는. 그 다음에 안철수는 부상 중이에요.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국힘 이것들은 플랜이 있어. 플랜 첫 번째, 윤석열이가 압도적으로 어? 지지율이 올라서 이긴다. 플랜 B, 그게 안 되면 안철수와 단일화한다. 그러니까 이준석이나 국힘 이놈아들이 안철수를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안철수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대선의 끝까지 가서 어? 존재감의 존재감을 나타내야 되고 미래의 존재를 갖다가 확보해야 돼요. 그러니까 신문이나 언론이나 또는 방송에서 하는 소리가 안철수를 이번 설 연휴에서 안철수가 말하는 길을 안철수는 밥상머리에서 안철수로 나를 빼려고 그런다. 이거는 불법적이고 비정의적이고 비상식적이다. 비공정이다 하고 공격을 하죠. 안철수 말이 맞아요. 내가 아무리 보수고 국힘 지지자지만은. 그런데 안철수를 설 연휴에서 싹 빼버리려고 그러는 의도가 있다? 아니 그렇다고 뭐 국민들이 안철수를 갖다가 잊어버리겠어요, 여러분? 윤석열의 의도대로 어? 윤석열의 존재감이 팍팍 올라가겠어요? 아니죠. 소탐대실이죠. 지금 여론을 보면은 그 윤석열을 미는 꼴통들이나 대깨윤들이나 잘한다 잘한다 그러지 대부분의 국민들은 소탐대실이다. 윤석열을 욕을 하죠. 아니 뭐 토론 한번 하는 거를 저렇게 꽁무니를 빼고 도망다니고 어? 국민한테 염장을 지르면서 피곤함과 피로감만 주느니 아주 짜증난다. 더 혐오적으로 변하죠. 소탐대실이에요, 윤석열은. 그래서 얘네가 지금 그 오늘 지금 이걸 찍는 시간이 오후 아홉 시예요. 저녁 아홉 시인데 내일 올릴 건데 이게 그 박주민이나 민주당에서는 어떻게든 윤석열을 끌어내야 되니까 어? 나는 윤석열이가 동굴 속에서 마늘과 쑥을 좀 많이 먹고 나왔는데 줄 알았더니 마늘과 쑥을 덜 먹었어. 다시 들어가야 돼 솔직히 이 정도면은. 그런데 일단 동굴 밖으로 끌어내야 되니까 그죠? 이자 토론 하자. 그래 삼십일 일 날 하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월 삼일 날 구정연휴 끝나자마자 삼자 토론 사자 토론 하자. 억셉트 했는데 그것도 될지 몰라요 솔직히. 어? 그래 이제 또 한쪽으로 생각해보면 제가 말씀드리고 여러분도 생각하듯이 윤석열이가 이재명과 그 양자 토론을 위해서 뻔하게 외웠을 거 아니야. 이재명을 공략하는 방법, 방어하는 방법. 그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거기에 그냥 법원에서 그냥 기각을 해버리고 안철수하고 심상정도 끼워버리니까 완전히 전선에 혼란이 왔죠. 어? 그거 감당 못해, 윤석열은. 어? 사자 토론을 하면은 별 효과가 없더라 하는 건 거짓말이고. 근데 이거 오늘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에서, 여덟 시 뉴스에서 나오는 거 보면은 보름 전부터, 어, 취재에 따르면 보름 전부터, 어? 윤석열은 이재명의 관련 공격 포인트 뭐, 뭐, <laughs> 기자가 그래, 뭐라 그래, 뭐, 하도 같지 않으니까 그대로 읽어드리면 보름 전부터 이 후보 관련 공격 포인트를 뭐 수백 가지를 취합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한 공격 포인트를 수백 가지를 취합해서 열심히 외우고, 어? 가상 연습을 했어. 도화 연습을 했어. 그리고 상대방으로 김재원 최고위원을, 김재원을 갖다가 윤석열과 일 대일 대결을 하게 하면서 가상 연습도 계속해왔다. 보름 동안. 근데 김재원 가지고는 안 돼요. 고고TV 정도나 돼가 되고 또 이준석 정도는 돼야지. 어? 김재원을 상대로 김재원을 이퀄 윤, 이재명이라 하고 김재원을 막 공격하는 거를 보름 동안 준비했었다. 수백 가지를. 응? 그래서 그게 뻐거지게 생긴 거야. 윤석열이가 갑자기 법원에서 너희 두 명 하지 마 이러니까. 어? 그 지금 언론에서 나오는 거 안철수를 빼고 밥상머리에서 빼고 안철수를 지지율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지만은 윤석열이는 그 정도 머리가 안 돌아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지금 준석이가 시키는 대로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준석이한테 허락을 받았겠지. 그런데 이게 뭐가 문제예요? 어? 삼십일 일 날 일곱 시에 어디서 하는가? 어? 성일종이가 말하기를 국회의사당이나 또는 제삼의 장소에서 한다 그러는데 방송하려면 말고 안 하려면 말고 이런 말 아니에요. 방송 안 하는 토론을 누가 무슨 소용이 있냐 이거죠. 어? 그게 핵심 포인트 아니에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막 들고 일어나는 거야. 제가 예상드렸죠. 구정 지나면은 윤석열 지지율 또 떨어진다고. 토론 거부 때문에. 그러니까 방송사가 윤석열이가 주관하는, 이거 윤석열이가 주관하는 거야. 지금 민주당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윤석열을 끌어내기 위해서 딸려 들어가고 있죠. 어? 윤석열이가 주관하는 그 토론을 이재명이 윤석열 일 대일 토론을 방송사가 방송을 못하는 거야. 법 위반 소지가 있는 거야. 어? 그리고 티비 공동 중계도 못해. 어?
또 종편에서 용기 내가지고 하겠어요? 와이티엔이나 연합뉴스에는 할 것 같은데 와이티엔 연합뉴스는 뉴스, 채, 뉴스 전문 채널이기 때문에 이런 토론을 잘 안 한다고, 방송을. 그리고 <coughs> 박주민의 말이 맞다고. 응? 아니 법원에서 우리나라 법에서 방송 중계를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일 대일 토론을 갖고, 아니 법원 판결과 현행 선거법을 토대로 해서 양자 토론을 성사를 위해서 국민의힘하고 머리를 맞대는 게 골치 아프다. 응? 어떻게 법원 판결과 선거법을 준수하며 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골치 아프다. 그러면은 이게 언론사별로 자율 취재를 맡기고 녹화 방송을 하든가 아니면은 유튜브를 활용해야 되는데, 솔직히 유튜버로 극성 분자들, 즉 극성 고관심 정치인들 좌파 우파나 유튜브를 보지 누가 유튜브를 보면서 이 토론을 갖다가 보겠어요? 그 조그만 그, 어? 스마트폰으로. 물론 집에서 볼 적엔 큰 티비로 볼 수 있지만은, 응? 스마트 티비 아니면 유튜브로 못 보잖아요. 어? 근데 언론사별로 녹화를 해서 취재 카메라를 측에서 생방송에도 녹화를 하거나 유튜브도 언론에 속하니까 요새 고고티비도 언론이야. 언론에 속하니까 이것도 방송의 영역에 해당하니까 법 위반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왜 이 지랄을 하는지는 이해가 안 가. 어? 그러면은 방송 중계를 하지 않으면은 어? 사실상 양진영 놈들이 들어가지고 이재명파 대깨윤, 명파 대깨윤들이 들어가지고 지들끼리 노는 거로 끝나는데, 어? 최대 다수의 유권자가 앞에서 토론을 하겠다는 게 취재가 무색해지죠. 성일종이가 뭐라 그랬어요? 윤석열이가 뭐라 그랬어요? 설날 전날, 어? 아들, 손자, 며느리, 아버지, 엄마, 할머니 다 모여가지고, 어? 국민 밥상에 누가 대통령이 적합한 걸 올려야 되니, 어? 설날 전에 공동중계를 하는 걸 억셉하겠다. 삼십일 일날 이랬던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안 되잖아. 어? 그러면은 국힘이나 윤석열이가 애초에, 어? 국민한테 상세히 설명한 게 모든 국민이, 많은 국민이 보게 할 수 있는 토론을 하기 위해서 집중도를 높이기 위해서 설날 전날 이재명과 나 일 대일로 한다 그러는데 그게 다 망가졌잖아요. 그죠? 그 논리가 없어진 거야. 그럼 왜 삼십일 일 날 꼭 이, 이 지랄을 하는가, 토론을 하려고 그런가, 이런 문제죠. 그런데 이게 지금 보면은 아니 이거 뭐, 뭐, 뭐 토론 한 번 하는데 뭐 협상을 갖다가 한 일주일을 하고 있죠 지금. 왜 이 지랄들이야? 어? 그냥 해. 어? 주제 없이 어? 난타전으로 하란 말이야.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국민들은 그걸 보고 싶은 거죠. 뭐 사회자를 누가 하느냐. 그게 국민의힘에서 갖고 나왔죠. 토론 주제를 정하자. 그것도 국민의힘에서 갖고 나왔죠. 어? 시간을 정하자. 그것도 국민의힘에서 갖고 나왔죠. 그게 왜 필요해? 그냥 하면 되는 거야. 그게 일 대일 토론이죠. 그죠? 그러니까 재명이 같은 양아치나 하는 소리가 난 어떤 주제든 다 수용해. 조건 좀 달지 마. 이러는데 국힘이 계속 조건을 다는 거야. 어? 양당 간 사회자를 누가 할 건가? 어? 주제는 뭐를 할 건가? 토론 형태와 형식은 뭐를 할 건가? 미리 어? 원고를 받고 하겠다는 게 윤석열 쪽이야. 그러니까 성사될지도 안 될지도 몰라. 되든 안 되든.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야? 두 놈 다 불량품이죠. 어? 한 놈은 양아치 불량품, 한 놈은 어? 무당 불량품. 어? 그러니까 이건 결국은 지네 지지자 대깨운하고 명빠들만 보게 돼 있다고. 어? 유튜브로 하든 뭘 하든 어? 생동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이재명이도 네거티브 하지 말자, 윤석열이 난 네거티브 한 적이 없다, 검증했다. 그 말이나 그 말이나 이놈의 자식아. 그런데 정책 대결을 하자 그러는데 두 놈의 정책이 비슷비슷해. 그리고 결국은 윤석열이가 김재원이하고 보름 동안 시뮬레이션 한 게 뭐야? 야, 김재원 너가 이재명 해. 내가 윤석열이야. 그러고 한 게 뭐야? 대장동 게이트, 형수욕설, 어? 요새, 나, 요새 나오는 성남 에프씨 이런 문제 아니야. 그죠? 그거 열심히 그거 윤석열이가 외우고 그냥 써가면서 했을 거 아니야. 집에 가서 토리하고 상의했을 거 아니야. 건희하고도 상의를 하고 그랬죠. 결국은 대장동 게이트를 토론에 안 올릴 수도 없고, 그 <laughs> 대장동 게이트 공격 들어가면 이재명은 당장도 무속 논란 갖고 나오겠지. 김건희하고 너하고. 이재명이 벌써 때릴 준비를 다 했어. 이재명은 따로 준비 안 해도 갖고 놀아요. 보시면 알지만. 그 대깨윤들과 극우 꼴통 유튜버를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윤석열 총장님 검사의 기계로 어? 검사처럼 재명이 전과 사범을 쥐잡듯이 잡아주십시오 그러는데 그게 안 된다니까. 응? 그러면 또 그, 그 이재명이는 윤석열이한테 김건희 어? 좋아. 나 옛날에 말이지 저기 뭐냐 뭐 뭐 뭐 가천대인가 어디 무슨 대 박사학위 나는 어? 그 논문이 말이야 표절로 해서 나는 반납했어. 근데 김건희 그거는 뭐야? 어? 학력, 형 하나만 해도 모자란데 학력, 경력, 이력 다 속였어. 성형까지 했어. 거기다 무당 무속.
그죠? 그거 다 올라올 수뿐이 없어. 그러니까 네거티브가 돼요. 그죠? 윤석열은 이걸 준비한 거고 이재명은 받아칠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자, 이제 결론에 들어갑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러면은 왜 윤석열은 꼭 삼십일 일 날, 어? 일곱 시, 술시에, 술시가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예요. 그 성일종이가 며칠 전에 말하기를 삼십일 일 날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해야 된다. 그것도 술시예요. 술시가 일곱 시, 여덟 시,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니까. 그죠? 왜 그날을 구-, 준비하는가? 왜 그날을 지금, 어? 끝까지 그날을 갖다가 말이지 강권을 하는가? 이건 이런 문제죠. 제가 말씀 다 드렸어요, 벌써. 아니, 그랬잖아요. 성일종이나 윤석열이가, 음? 삼십일 일 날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모든 국민이 밥상머리에 앉아서, 어? 화목한 가정이 할머니, 아버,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였을 적에, 사위까지 다 모였을 적에 딱 방송을 때리면은 많은 국민이 본다. 그죠? 그리고 자기 존재감을 나타낼 수 있고 국민이 판단할 것이다. 그런데 방송을 못하게 돼 있잖아요. 어? 삼십일 일 저녁 일곱 시, 여섯 시에서 아홉, 일곱, 여덟 시까지가. 근데 방송도 못 보면은 그런 국, 그 윤석열이나 국힘 성일종의 논리가 깨지는 거죠. 그죠? 많은 국민은 못 보게 됐죠. 근데 왜 아직까지 삼십일 일하고 일곱 시야? 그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보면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어? 윤석열이가 시뮬레이션 했어. 김재원이하고 보름 동안 재원이 너가 어? 이재명 돼. 내가 검사할게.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거를 꼭 삼십일 일 할 필요가 뭐 있어? 보름 했으면은 윤석열 같은 외워가지고 말이죠. 무지무식 무능한 놈이 삼십일 일 안 하고 며칠 있다 하면 더 좋잖아? 추석 연휴에 더 외우고 나오면 더 좋잖아? 왜 삼십일 일 일곱 시냐 이거죠, 거기서. 그죠? 그러면은, 응? 그리고 방송을 안 한다니까? 공중파 삼 사에서 종편에서 방송하는 건 별로 안 봐요. 사람들이. 솔직히. 왜 그러냐 이거예요. 왜? 이유는 간단하죠. 어? 말씀드렸죠. 삼십일 일이라는 홀수고, 어? 무속인과 역술인들은 홀수를 좋아하죠. 그 다음에 술시 일곱 시부터 여덟 시가 개가 활동하는 시간이에요. 개가. 술시가 개를 말하죠. 술, 진싸움의 신유술의 진, 어? 술 하면 개띠죠. 개띠. 동물이 개를 하죠. 어?
토리 좋아한다 그랬잖아. 농반 진반입니다. 맨날 토리하고 놀잖아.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쭉 지내보면 알지만은, 지내온 과정을 보면 알지만은 윤석열이가 왕자를 들고 나왔죠. 어? 경선 과정에서. 그거를 뭐 이웃집 할머니가 맨날 그걸 써줬다고? 어? 세 번이나? 이웃집 할머니가 윤석열이가 나갈 때마다 그 앞에서 기다리고 윤석열이가 그, 그, 어? 방송 토론, 경선 토론 시간을 알고 할머니가, 윤석열이가 할머니라 그러면 팔십 세가 넘었을 텐데, 그죠? 그 김건희가 썼거나 건진이가 썼거나 무당이 썼어요. 그렇죠? 그 다음 지금 쭉 하는 과정을 보면은 건진이라는 놈이 선대위도 관여하고, 그렇죠? 그리고 김, 그 김건희하고 윤석열이가, 어? 그 무정이라는 놈에서 결혼에 당하, 결혼을 하고 아직까지도, 어, 무속에 빠져 있고, 이건 무속, 무속 논란뿐이 없어요. 삼십일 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여덟, 아홉이니까 두 시간 하면은 삼십일 일 일곱 시, 여덟, 아홉 시까지가 술시야. 술시가 저녁 일곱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니까. 그것뿐이 없어. 이때 해야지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고 이길 수가 있고, 어? 쉽게 말해서 부적같이, 어? 부적같이 화마를 막는다. 이거죠. 어? 거기다 또 하나의 말씀을 드리면은 왜 이 대 일 대 일로 이인이 하는가? 응? 주역을 보면은 이자부터 시작해요. 이자부터. 이진법이야. 어? 이, 술시 삼십일 일이 정확하게 무속과 역술에서 나오는 이야기예요. 한심한 놈의 새끼. 정신을 차리세요. 어? 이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아무리 보수라도, 어? 이런 자를, 어? 미신에 의논하는 자를, 이는 주역이 기본이, 주역의 기본은 이부터 시작해요. 어? 두 명, 이재명, 윤석열 두 명, 술시, 개, 개가 활동, 활발히 활동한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개가 가장 많이 짖는 때가 해, 해걸음이에요. 해 넘어갈 때, 일곱 시부터 아홉 시, 밤에. 그 다음에 삼십일 일 엄수, 손 오는 날, 손 오는 날. 즉, 길하고 흉이 없는 날이 삼십일 일이에요. 이것뿐이 없어. 얘가 삼십일 일 일곱 시. 국민이 보지도 않는 날짜에 두 명 일곱 시 삼십일 일 손 오는 날 하는 거는 이유뿐이 없어. 이럴 적에 고고티비는 개새끼마도 못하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